안녕하세요, 특장TV 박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마이티 삼 점 오 톤 냉동탑차고요. 냉동탑 제원은 길이 오천이백, 폭 이천이백팔십, 높이 이천백으로 제작된 차량입니다. 판넬 두께는 벽체 쪽은 칠십 디짜리 냉동 판넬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닥과 지붕 쪽은 팔십 디짜리 냉동 판넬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조로나 레일이 네 줄도 깔려 있고요. 우선 차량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에, 마이티 골드 와이드 육 점 육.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삼 점 오 톤 차량과 다르게 타이어도 기존의 이공오가 아닌 이 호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조금 더 중량물을 싣겠다는 의지겠죠. 냉인냉동기는 서머마스터 대광냉동 거고요. 티 삼천, 티 이천오백, 삼구이구짜리 메인 냉동기 두 개를 설치하셨고요. 판넬은 하이임팩트 압축 판넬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인 구멍도 이제 현대에서 나온 정탑 같은 경우는 구멍이 작은데 이 차량 같은 거는 육십팔짜리 적용을 했고요. side protector 알루미늄 스테인은 서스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엘이디 차폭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흙받이도 서스로 접어서 깔끔하게 해놨고요. 타이어가 좀 들어가 보이는 게 탑이 좀 광폭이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탑보다 타이어가 안으로 좀 들어갔어요. 스케이트 보가는 설치되어 있고요. 탑 후면 상부 쪽으로 엘이디 보조 브레이크 등 설치되어 있고요. 가운데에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는 뒷 문틀, 락킹 로드, 경첩, 와샤, 너트까지 전부 all stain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 뒷문도 하이임팩트 처리가 되어 있고요. 보면 이렇게 부딪히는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강을 더 한 번 더 해놨어요. 이쪽도 서스를 접어서 보강을 해놨고요. 반달고무 설치되어 있고요. 후면 rear combination 램프 케이스 같은 경우도 서스를 접어서 깔끔하게 처리를 해놨습니다. 뒷 범퍼 쪽에 올라가기 편하게끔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공구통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적으로 천이백짜리 양문 매립 타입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문틀, 락킹 로드, 경첩, 예, 너트 와셔까지 이것도 전부 서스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하이임팩트 소재로 되어 있고요. 락킹 로드, 그 다음에 너트 와셔, 경첩, 문틀까지 전부 다 서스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냉동기 수리 용이하도록 이렇게 사다리를 설치해 놨습니다. 이것도 전부 서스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탑 내부로 올라가기 편하게끔 이렇게 손잡이 설치를 해놨고요. 예, 바닥은 조로다 바닥에 체크판, 예, 서스 체크판 사용입니다. 체크판을 이렇게 꺾어서 벽체 쪽으로 한 삼십 전을 더 올렸어요. 보강대 역할을 하기 위해서 바닥에서 삼십 점 정도를 서스를 꺾어서 더 보강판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 트랙은 이렇게 두 줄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사이사이마다 쫄대로 보강을 해놨습니다. 내부 벽면은 전부 이렇게 서스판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내부 작업등은 이렇게 버튼 타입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엘이디 매립 타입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다지 붙이기 편하게끔 이렇게 판을 설치해 놨습니다. 자석에다 이렇게 오다지 물려서 작업하기 편하게 해놨고요. 예, 양문을 설치했는데 양문은 아까 밖에서 봤듯이 여기 이제 매립 타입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보면은 물건 나오면서 치지 않게끔 이렇게 일자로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 드레인 구멍, 앞쪽 벽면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십 디짜리 피를 이렇게 세로로 붙여놨습니다. 예, 세로로 붙여놓은 까닭은 가로보다 세로로 하는 게 이게 냉회전이 좀 더 원활해요. 이렇게 물건이 닿았을 때 냉이 위에 아래에서 위로 돌리기가 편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로로 붙여놨어요. 앞쪽에는 이렇게 삼 구짜리 팬, 삼 구 팬짜리 메인이 달려있고요. 예, 뒤쪽에는 예, 이 구짜리 메인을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오늘 현대 삼 점 오 톤 와이드 육 점 육 냉동 탑차 알아봤습니다. 아, 기존에 시청자분들께서 왜 냉탑은 잘 안 올려주고 컨테이너 탑만 많이 올렸냐고 이제 문의를 주시는데, 추세가 오 톤 축차 이상들은 컨테이너로 많이 가는 추세고요. 이렇게 삼 점 오 톤 같은 경우는 이제 광폭으로 많이 뽑게 되시는데, 기존에 이제 정탑 같은 경우는 광폭으로 나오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든 탑으로 이렇게 제작을 많이들 하시는 편입니다. 메인 두 개 달하셔가지고요. 어, 특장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차량에 대한 문의점 있으면 언제든 저 박차장에 연락 주시면은 친절 신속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